가수 진욱, 드디어 내 집 마련. 깔끔하고 세련된 인테리어 첫 공개. 가수 진욱이 오랜 꿈이었던 내 집 마련을 마침내 이루었다. 그는 최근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드디어 내 집을 마련했다는 소식과 함께 새롭게 꾸민 집의 일부를 공개해 팬들의 관심을 한몸에 받았다. 사진 속 공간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면서도 감각적인 인테리어가 돋보였다. 특히 차분한 톤의 색감과 여유로운 공간 배치가 눈길을 사로잡았다. 십 년 만에 이룬 꿈. 진욱은 해당 게시글에서 연습생 시절부터 꼭 해보고 싶었던 내 집 마련의 꿈을 드디어 이루게 됐다. 이 집은 단순한 공간이 아니라 나의 지난 시간과 노력이 담긴 결과라며 소감을 밝혔다. 그는 데뷔 후 수많은 무대와 방송을 오가며 바쁜 활동을 이어왔지만 집에 대한 로망만큼은 포기하지 않았다. 진욱은 매번 전셋집을 옮기며 느낀 불안정함이 있었다. 그래서 무대가 끝난 뒤에도 늘 언젠가 나만의 공간을 갖자는 생각으로 살아왔다. 고 털어놓았다. 인테리어 컨셉, 나를 담은 집. 이번에 공개된 진욱의 집은 전체적으로 미니멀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거실은 큰 창을 통해 들어오는 햇살이 가득했고 벽면은 화이트와 그레이 톤을 사용해 시원한 개방감을 살렸다. 한쪽에는 직접 고른 레코드판과 턴테이블이 놓여 있어 음악인의 정체성이 느껴졌다. 주방은 깔끔한 화이트톤의 우드 포인트를 더해 따뜻함을 더했다. 그는 인테리어 디자인부터 가구 배치, 조명 하나까지 직접 발품을 팔아 고른 결과라며 집이 단순히 머무는 곳이 아니라 나를 표현하는 공간이 되길 바랐다. 고 설명했다. 집에 숨겨진 작업실. 팬들을 더욱 궁금하게 만든 건 진욱이 공개한 비밀의 방이었다. 그는 거실 옆 문을 열어 자신만의 음악 작업실을 살짝 공개했다. 작업실에는 최신 장비가 깔끔하게 정리돼 있었고 벽면에는 그동안 발매했던 앨범 커버와 팬들의 편지가 액자로 걸려 있었다. 진욱은 이곳에서 앞으로의 음악을 만들 계획이라며 집이 단순한 휴식처를 넘어 창작의 원동력이 되는 공간이 되길 바란다. 고 전했다. 팬들의 반응, 우리 오빠 드디어 해냈다. 게시글이 올라오자 팬들은 폭발적인 반응을 보였다. 오빠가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 처음 본다. 집 사진 보는데 나까지 울컥했다. 성공한 가수의 표본 등의 댓글이 줄을 이었다. 특히 진욱이 과거 방송에서 언젠가 나만의 집을 사겠다 던 발언을 기억하던 팬들은 그 약속을 지켰다 며 진심 어린 축하를 보냈다.
집이 주는 의미. 진욱에게 집은 단순한 부동산 이상의 의미다. 그는 이 집을 마련하면서 가장 먼저 부모님을 초대했다. 부모님이 행복해하시는 모습을 보고 아, 이제 정말 어른이 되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다. 고 말했다. 또한 그는 집이 있다는 건 단순한 물리적 공간 이상의 안정감을 준다. 스케줄이 끝나고 돌아왔을 때 나만의 공간이 있다는 건 큰 힘이라며 웃었다. 미래 계획. 진욱은 앞으로 이 집에서 더 많은 음악 작업을 하고 팬들과 소통하는 콘텐츠도 준비 중이다. 그는 집에서 라이브 방송을 자주 하려고 한다. 팬들이 직접 집에 놀러온 듯한 느낌을 주고 싶다. 고 밝혔다. 또한 그는 인테리어와 라이프스타일 관련 유튜브 콘텐츠도 기획 중이라 며 음악뿐 아니라 생활 속 이야기도 팬들과 나누고 싶다. 고 덧붙였다. 마무리. 진욱의 내 집 마련 소식은 단순한 셀럽의 집 자랑을 넘어 오랜 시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아티스트의 성장 스토리다. 그가 새 집에서 만들어갈 음악과 이야기들이 또 한 번 팬들의 마음을 설레게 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 집은 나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담긴 공간입니다. 진욱의 말처럼 그 집은 그저 벽과 지붕이 있는 곳이 아니라 그가 살아온 인생과 앞으로 펼쳐질 새로운 이야기를 담아낼 무대가 될 것이다.